이십이 장. 예수가 백성에게 다시 대답하며 비유로 말하여 이르되 하늘왕국은 자기 아들을 위해 결혼잔치를 베푼 어떤 왕과 같으니 결혼잔치가 준비되었을 때 그가 자기 종들을 보내어 결혼잔치에 초대받은 사람들을 부르겠으나 그들이 오려 하지 않았느니라. 또 그가 다른 종들을 보내며 이르되 초대받은 그들에게 말하기를 보라, 내가 소를 예비하고 가축을 잡아 만찬을 준비했으며 모든 것이 예비되었으니 결혼잔치에 오라 하라 했느니라. 그러나 그들은 그 종들을 가볍게 여기고 자기 길로 갔나니 하나는 자기 밭으로 가고 다른 이는 장사하러 갔으며 남은 자들은 종들을 붙잡아 악의적으로 대하고 그들을 죽였느니라. 왕이 자기 종들이 죽었음을 듣고 분노하여 군대를 보내어 살인자들을 멸하고 그들의 성읍을 불사르고 나서 자기 종들에게 이르되 결혼잔치는 준비되었으나 초대받은 자들이 합당하지 않도다. 그러므로 너희는 큰 길에 가서 만나는 사람마다 결혼잔치에 초대하라 하매 그 종들이 큰 길로 나가 악하든지 선하든지 만나는 사람마다 모두 모으니 결혼잔치가 손님으로 채워졌더라. 그러나 왕이 와서 손님을 맞을 때 결혼식 예복을 입지 않은 사람이 있는 것을 보고 그에게 이르되 친구여, 너는 결혼식 예복을 입지 않고 어떻게 이곳에 들어왔느냐 하니 그가 아무 말도 못하더라. 이에 왕이 자기 종들에게 이르되 그의 손과 발을 결박하여 끌고 가서 바깥 어둠 속으로 던져버리라. 그곳에서 울며 이를 갈미 있으리라 했느니라. 이는 부름 받은 자는 많으나 택함 받은 자는 적음이니 그러므로 모든 사람이 결혼식 예복을 입는 것은 아니니라 하더라. 이에 바리새인들이 가서 어떻게 그의 말에서 트집을 잡을까 의논하더라.
그들이 자기 제자들을 헤롯 당원들과 함께 그에게 보내어 이르되 선생님이여, 우리는 당신이 참되고 진리 안에서 하나님의 길을 가르치며 누구도 개의치 않음을 아오니 당신은 사람을 차별하여 대하지 않나이다. 그러므로 우리에게 말해 주소서. 당신은 어떻게 생각하나이까? 가이사에게 공세를 내는 것이 적법하나이까? 그렇지 않나이까? 하는지라. 예수가 그들의 사악함을 알고 이르되 위선자들아, 어찌하여 너희가 나를 시험하느냐? 공세 낼 돈을 나에게 보이라 하니 그들이 데나리온 하나를 가져오더라. 그가 이르되 이 형상과 새겨진 글자가 누구의 것이냐 하니 그들이 이르되 가이사의 것이니이다 하는지라. 그가 이르되 그러므로 가이사의 것은 가이사에게, 하나님의 것은 하나님께 바치라 하매 그들은 그가 하는 이 말을 듣고 놀라워하며 그를 떠나 자기 길로 가더라. 같은 날에 부활이 없다 하는 사두개인들이 그에게 와서 물어 이르되 선생님이여, 모세가 이르기를 사람이 자녀 없이 죽으면 그의 형제가 그 아내와 결혼하여 자기 형제에게 씨를 일으키라 했나이다. 우리에게 일곱 형제가 있는데 그 첫째가 아내와 결혼하고 자식 없이 죽음에 아내를 자기 형제에게 남겨두게 되었고 둘째도 셋째도 일곱째까지 그렇게 하여 결국 그 여자도 죽었나이다. 그러므로 그들 모두가 그녀를 취했으니 부활하면 그녀는 일곱 가운데 누구의 아내가 되리까 하는지라. 예수가 그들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너희가 경전도 모르고 하나님의 능력도 모르고 잘못하는도다. 부활 때에는 사람이 장가들거나 시집가지 않고 하늘에 있는 하나님의 천사처럼 되느니라. 그러나 죽은 자의 부활에 관해서는 하나님이 너희에게 말하 이르되 나는 아브라함의 하나님이요 이삭의 하나님이요 야곱의 하나님이라 한 것을 읽어보지 못했느냐. 하나님은 죽은 자의 하나님이 아니요 산자의 하나님이라 하니 무리가 그의 말을 듣고 그 교리에 놀라더라.
그러나 그가 사두개인들을 잠잠하게 했다는 말을 들은 바리새인들이 모이더니 그들 가운데 한 율법사가 그를 시험하며 물어 이르되 선생님이여, 율법에서 큰 계명이 무엇이니이까 하매 예수가 그에게 이르되 너의 마음을 다하고 영혼을 다하고 생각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했나니 이것이 첫째 되는 큰 계명이요 둘째는 그와 같으니 너의 이웃을 너 자신처럼 사랑하라는 것이라. 모든 율법과 선지자가 이 두 계명에 달렸느니라 하더라. 바리새인들이 모였을 때 예수가 그들에게 물어 이르되 너희는 그리스도를 어떻게 생각하느냐? 그는 누구의 자손이냐 하니 그들이 이르되 다윗의 자손이니이다 하더라. 그가 이르되 그러면 어찌하여 다윗이 영에 감동되어 그를 주라 부르며 이르기를 주가 나의 주께 이르되 내가 너의 원수를 너의 발등상으로 삼을 때까지 너는 나의 오른편에 앉으라 했도다 했느냐. 다윗이 그때 그를 주라 불렀다면 어떻게 그가 다윗의 자손이 되느냐 하니 그에게 한마디도 대답할 수 있는 자가 없고 그날 이후로는 누구도 감히 더 이상 그에게 질문하지 않더라.